아, 여기에 옛날에 이런 게 있었구나. 그리고 이 공간이 나중에 미래에 나한테 이런 기억으로 남아있겠구나.
지금 우리가 그걸 시민들에게 돌려주기 위한 공원이 형성되어 있는 거죠. 가장 좋은 건물은 정말 이게 불편함을 느끼지 않고 언제 있으라는 듯이 자연스럽게 생각하는 건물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안녕하세요. 전 SIAPLAN 건축사 사무소에서 디자인 1파트를 맡고 있는 조현민 파트장입니다. 예장자락 관련해서는 이제 디자인 총괄을 했었고요.
정미소에 소속되어 있는 이지호 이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남산을 회복하겠다라는 커다란 물줄기에서 시작된 건데요. 남산자락이 이제 생태적으로나 식생적으로 잘려 있으니까 거기를 복원시키기 위한 공원과 문화시설들을 중첩해서 만들겠다. 그걸 어떻게 구성할지, 관계를 어떻게 맺을지를 제안하는 게 프로젝트의 핵심이었습니다. 재생사업이라는 게 타이틀이다 보니 과거엔 어떤 땅이었고 미래엔 어떤 땅이 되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화두를 갖고 이야기하는 시간이 좀 길었습니다. 저희들 내부에서. 주차장을 만들고 위에 공원을 덮는다, 그런 구조로 치환이 되어 있습니다. 걸어서 남산을 가겠다고 했을 때 저희 땅을 거쳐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공사를 하기 전에는. 보행교만 하나 놓으면 해결될 문제인데 보행교를 통해서 남산을 올라가는 길을 잇자. 그럼 저희 땅이 생김으로써 남산하고 명동이 걸어갈 수 있는 장소가 되는 거예요. 쉽게. 문화나 역사도 마찬가지 형태여서 저희 땅의 대지 경계에 한정짓지 말고 주변에 있는 인왕산, 명동, 재미로 이런 것들이랑 다 이어질 수 있게 만들자. 그거를 관계를 허물어서 이 얘기를 만들자는 게 주안점 중에 또 하나였습니다.
일제시대 때는 보관의 집터가 있고 또 바로 옆에는 이제 해방 이후에 안기부, 중앙정보부의 건물들의 터가 있고 그 기간을 거쳐서 지금 우리가 그걸 시민들에게 돌려주기 위한 공원이 형성되어 있는 거죠. 근현대사의 여러 가지 시간의 켜들이 한 곳에 쌓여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작업을 하면서 가장 이견이 많았던 부분이고 실제로 시공하면서도 가장 문제가 많았을 부분인데 곡선이 굉장히 많아요. 저희 건물이. 사람이 걸을 때 직각으로 턴을 못 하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흐름을 이으려면 당연히 곡선의 선형을 따야 된다라고 해서 만들었는데 도면 그리기도 어렵고, 그러다 보니 시공은 정말 상상을 <laughs> 초월하기 어렵고,
처음에는 이제 원설계자의 욕을 좀 많이 했죠. 평면적으로나 입면적으로나 곡선들이 많고 그 남산 사면에 접해 있다 보니까 또 도로와의 관계 이런 것들이 되게 복잡한 그 대지 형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설계 난이도가 매우 어려운 프로젝트였습니다.
누가 방문을 하시면 그냥 나온 곡선이 아니라 사람이 가는 흐름 따라서 만들겠다고 한 거구나, 이게 모티브였구나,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프로젝트 자체가 결국은 이제 사람의 보행에 대한 개선을 하는 프로젝트이고, 사람이 다니는 길로 바꾸고자 하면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일단 채광의 문제입니다. 기존의 차로는 어둡고 긴 터널의 형태이기 때문에 아무리 조명이 달아도 인공적이고 낯설게 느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해결하고자 sunken 형태, 그러니까 지붕을 오픈시켜서 자연 채광이 들어와서 어둡고 긴 터널을 가는 듯 하지만 바로 앞에는 밝은 빛의 공간이 있는 그런 것들을 드라마틱하게 연출하고 그런 공간을 만들고자 했고,
명동에서 나와서 지하로 한번 들어갔다가 다시 빛이 쏟아지는 공간으로 나오거든요. 나는 그냥 직선으로 걷고 있는데 있다 없다 하는 그 공간적 연출이 가지고 오는 경험이 좀 재밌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드렸고,
그 일반인들은 계단을 편안하게 오고 갈 수 있지만 어린아이와 같이 오게 되는 이제 부모님들 같은 유모차를 끌다거나 아니면 휠체어 이런 것들을 같이 이용하게 되는데, 그런 분들 위해서 이제 그런 슬로프 공간을 만들게 되거든요. 그 부분이 사실은 어두운 부분이에요. 그 구멍이 하나 있음으로 해가지고 앞에 큰 sunken이라는 그 좋은 빛의 터널 공간을 슬쩍 보고 서로 얼굴을 마주칠 수도 있고 그런 좀 재미난 공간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예장자락에서 명동 쪽 경관이랑 반대로 서울 시내에서 예장자락 남산 쪽을 보는 경관이랑 되게 다르거든요. 같은 공간인데 밤에 오시면 여기를 예장자락에 앉아서 서울시 야경을 볼 수 있게 만들겠다. 지상에 나무들이 깔려있는 구간들이 있는데
기존에 있는 그 남산의 식생들을 분석을 해서 남산에 지금 심겨져 있는 그 식생들을 똑같이 사용을 했고,
토심도 충분히 확보가 돼야 되고 생각보다 무거워요. 그리고 나무들이 콘크리트 교각 위에 나무들이 심겨져 있는 모습이 생각보다 좀 생경하실 거예요. 아, 이런 낯선 경험들이 그 나무랑 사람이 같이 걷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주려고 만들었구나 하고 생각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회영 기념관은 곤돌라 스테이션 자리로 예정된 공간이었는데 서울 성곽의 유네스코 등재로 인해서 홀딩이 됐고, 빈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지 논의를 하다가 이회영 그 독립운동가의 기념 공간을 만들자라는 의견이 나와서 그걸 이제 구성을 했고, 그러니까 짙은 스틸 형태의 재질을 사용해가지고 그러니까 엄숙한 분위기를 내면서도 그 기념할 수 있는 공간을 구성했고, 원래 한 계층의 공간이었는데 층고가 높다 보니까 반 계층을 테라스 형태를 만들어서 반 2층 공간에다 전시를 구성했고, 특정 장소에 가면 그쪽으로만 이제 집중돼서 그 음향을 쏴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안내 소리가 옆 사람에게 방해를 주지 않고 또 동시에 여러 개의 그 안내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이제 적용을 했습니다. 그 역사적인 켜의 공간에 이회영 선생님의 자리가 없는 건 되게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원에서부터 주차장까지 채광이 이루어지게 만들어서 여기 방문하신 분들이 기분 좋게 버스에서 내리면 지상으로 에스컬레이터 혹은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서 남산으로 가실 수 있게 만들겠다가 기본 목표였고요.
서울시에서 그 일부를 남산을 통하는 시내버스가 정차하고 전기차 충전도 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용도 변경을 했고요. 시내버스가 들어오는 공간으로 지금 만들어져서 시민들이 그냥 올 수 있도록 차가 한 바퀴 순환을 해서 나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곳이 중앙정보부 6국이 있던 곳인데 그 건물 지하에 고문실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위치를 그 레벨 그대로 복원해서 구성을 한 겁니다.
우체통에 대한 아이디어는 저희가 처음에 우체통을 만들 때 진짜 우체통처럼 만들고 싶었어요. 과거와 역사를 잇는 그런 자리니까.
과거와 혹은 미래와 소통을 주고받는 도구로서 그 오브제를 형상화시켰다고 봐야 되겠죠. 우체통 앞마당에 잔해들을 옮겨 놓았는데 뭐 계단이라든지 기둥 배치를 했고 조그만 자갈 같은 것들이 깔려 있는데 건물에 부서진 잔해들을 모아서 깔아놓은 거거든요. 가장 우체통스러운 빨간색이면서 보행자들에게 혐오감을 주지 않는 빨간색은 무엇이냐. 수만 가지 색을 조색을 했고 실제 그 알루미늄 판에 입힌 걸 가지고 대조를 해보고 그 빨간색이 주는 피의 느낌, 이곳이 단순하게 있었던 곳이 아니라 사람들이 많은 피와 한이 서려 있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그런 형상으로서 빨간 오브제를 만들어 놓은 거죠.
원래는 원대한 계획으로 명동이랑 고가 보행로를 연결하고 서울로랑도 연결을 하고 그래서 다 확장을 시켜서 전체적으로 주변에서 다 보행으로 그 서울 명동이랑 남산 도심을 다닐 수 있는 그런 계획의 중심 역할을 하고 싶다라는 제한 사항이 있었거든요. 그런 게 아마 구현이 됐었으면 방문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이게 이 자리에 왜 공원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지 좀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 뭐 그런 건 좀 있습니다.
가장 좋은 건물은 정말 이게 불편함을 느끼지 않고 언제 있으려는 듯이 자연스럽게 생각하는 건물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시민들이 잘 사용되는 모습을 보면서 보람을 많이 느낀 그런 프로젝트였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저희 컨셉 자체가 과거, 미래 막 그런 얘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장소를 방문하시는 분이 아, 여기에 옛날에 이런 게 있었구나, 그리고 이 공간이 나중에 미래에 나한테 이런 기억으로 남아있겠구나, 그것만 생각해 주시면 저희가 초기에 생각했던 컨셉은 다 만족시킨 것 같습니다.